47.
이번 동작은 로우라는 동작을 할 건데요. 로우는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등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집에 덤벨이 있으신 분들은 덤벨을 잡으시고, 그 다음에 물통이 있으신 분들은 일정한 무게, 똑같은 무게를 동시에 잘 잡아주시고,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허리를 아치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광배근을 쭉 이완시켜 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광배근 수축, 그 다음에 당겨 주시면서 다시 수축, 다시 이완, 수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집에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밴드로 다리에 잘 걸어주시고 똑같은 자세로 광배근을 쭉 이완시켜 주시고 수축, 다시 팔꿈치를 쭉 당겨 주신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뭐 허리가 아프시거나 허리가 자꾸 말리시는 분들은 집에 있는 문고리 같은 데에 밴드를 잘 걸어 주시고 상체를 살짝 숙여서 그대로 당겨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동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동작 같은 경우도 한 15회에서 20회 정도 3세트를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동작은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입니다. 데드리프트는 척추 기립근을 긴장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. 집에 덤벨이 있으신 분들은 덤벨을 잡으시고 좋고요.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물통을 잡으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다리를 살짝 구부려 주시고, 그다음에 허리에 아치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쭉 상체를 내려가고, 내가 내려가는 동작에서는 허리가 최대한 아치가 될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 주시는 게 좋아요. 허리가 이렇게 풀리시면 허리가 풀리기 전까지. 그래서 그대로 밀어 올려주고 다시 쭉 내려가서 밀어 올려주고 다시 한 번 더 밀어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20번에서 30번, 세트 수는 3번 정도 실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